안녕하세요. 뷰티에듀랩 효연쌤입니다. 오늘은 메이크업의 첫 단계, 베이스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왜 사용하는지 다들 알고 계신가요? 라는 질문에 많은 분들이 대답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고 종종 귀찮다는 이유로 파운데이션을 바로 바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정확히 사용한다면 그만큼 더 예뻐지겠죠? 효연쌤이 알려주는 베이스 메이크업 지금 시작할게요. 먼저 베이스의 기능부터 알아야겠죠? 베이스의 기능은 피부 결과 톤을 보정해주고 파운데이션의 밀착력과 지속력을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오염물질과 색조 화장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베이스 메이크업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다들 아시겠죠? 베이스 메이크업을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컬러 베이스예요. 컬러 corrector라고도 하죠? 컬러 corrector는 보색 대비를 이용하여 피부톤을 일정하게 보완하는 방법인데요. 여기서 보색이란 두 가지 색광을 일정 비율로 혼색하여 백색광이 되는 경우, 또는 색상이 다른 두 색의 물감을 적당 비율로 혼합하여 무채색이 되는 경우로 색상 안에서 서로 대응하는 위치의 색, 이 두 색을 서로 상대방에 대한 보색 또는 여색이라고 합니다. 컬러 베이스는 여러 가지 컬러가 있는데 하나씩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그린 컬러 베이스예요. 그린 컬러는 붉은기를 완화시켜주는 효과가 있는데 홍조기가 있거나 잡티, 트러블이 많으신 분들이 사용하는 걸 추천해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얼굴에서 붉은기가 많은 쪽은 양 콧볼, 볼 중앙, 이마 쪽이기 때문에 먼저 붉은 부분을 파악한 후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손을 이용하거나 퍼프로 두드려주어 베이스를 골고루 펴주세요. 두 번째는 퍼플 컬러 베이스예요. 퍼플 컬러는 노랗고 칙칙한 피부톤을 좀 더 화사한 피부톤으로 바꿔줍니다. 부분적으로 사용한다면 하이라이트를 준다는 생각으로 얼굴에서 T존, C존, 턱, 볼 중앙 부분에 사용해주시면 톤업되면서 동시에 얼굴의 볼륨감을 살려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핑크 컬러 베이스입니다. 핑크 컬러는 창백한 피부에 혈색을 부여함으로써 좀 더 화사하고 생기 있어 보이는 피부톤을 만들어주고 대부분 웨딩 메이크업에서 제일 많이 쓰이는 베이스 제품이에요. 핑크 컬러는 퍼플 컬러 베이스와 같은 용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아요. 화사하면서도 볼륨감을 주기 때문에 얼굴의 T존, C존, 볼 중앙, 인중, 턱 부분에 사용해주시면 톤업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오렌지 컬러입니다. 오렌지 컬러는 어두운 피부에 사용하고 건강한 피부색을 만들어주는데 가장 효과적입니다. 얼굴의 어두운 부분이라고 하면 대부분 다크서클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이 많은데 오렌지 컬러의 베이스를 사용하면 다크서클 부위를 중화시키고 피부톤을 고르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사용 부위는 눈 밑, 눈두덩이에 소량 사용하여 펴바른 뒤 컨실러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시면 다크서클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컬러 베이스를 다 발라봤는데요. 컬러는 다 다르지만 골고루 다 펴발라주시는 게 보이시나요? 여기서 팁! 모델 얼굴에 바른 것처럼 베이스는 얼굴 전체가 아닌 부분적으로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요. 그 이유는 헤어라인까지 바르게 된다면 얼굴만 너무 밝고 부자연스러운 느낌이 강할 수 있고, 얼굴 전체를 바르게 된다면 얼굴이 너무 퍼져 보이는 느낌이 강할 수 있으니까 얼굴 중앙 쪽을 밝혀주신다는 생각으로 발라주시면 되세요. 두 번째로 펄 베이스입니다. 글로시한 피부 표현을 만드는데 가장 효과적인 베이스 제품인데요. 자잘한 펄감이 함유되어 있어서 발랐을 때 피부에서 은은하게 광채가 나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펄 베이스는 물광 메이크업 때도 많이 사용하는데 자잘한 펄감으로 인해 얼굴 전체에 바르게 된다면 둥둥 떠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으니 T존, C존, 인중, 턱 부분에 사용해주세요. 펄 베이스는 사용하는 각도에 따라 입체감을 강조하고 결점을 커버하는 데 효과적인 베이스 제품입니다.
세 번째로 수분 베이스입니다. 수분 베이스는 각질이 있고 건조한 피부에 사용하면 수분을 공급해주고 촉촉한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분 베이스는 발랐을 때 촉촉한 느낌이 더 강한 제품이에요. 피부 타입이 약건성이신 분들은 기초부터 탄탄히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기초 단계부터 차곡차곡 피부에 보호막을 형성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수분 베이스에도 펄감이 들어가 있거나 톤업 효과를 함께 볼 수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게 사용해 주시면 좋아요. 네 번째는 프라이머입니다. 프라이머는 피부 요철을 메워 실키한 피부막을 형성하고 매끈한 피부 표현을 가능하게 하는 실리콘 베이스 제품입니다. 실리콘 유도체를 함유한 반투명 젤 타입의 프라이머는 얼굴의 주름이나 결점들을 매끈하게 커버해주는 데 효과적이에요. 한번 늘어난 모공은 다시 되돌리기가 힘들기 때문에 프라이머를 소량 사용하여 모공 사이를 메꿔주듯이 둥글려서 발라주시면 매끄러운 피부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베이스 메이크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노력하는 만큼 예쁨 지수가 올라간다는 거 다들 아시죠? 이 다음 시간에는 파운데이션 메이크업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